안 돼. 유튜브 안 되면 어떡해.
내 목소리도 달콤하고 웃음도 달콤하죠. 모든 순간이 나를 봐요.
취직.
세상이 우리랑 노래하면 좋겠어요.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빛나는 내 모습
취직은 연결이 아직 안 됐군요.
거예요. 함께라면 모든 게 더 아름다워. 나는 세계 최고 귀여운 버추얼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내 사랑으로
세상을 흔들게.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이름을 바꾸는 거를 어디서 하더라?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귀엽죠. 버추얼 속에서 빛나는 별이죠. 눈빛도 사랑스럽고 미소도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에이씨, 못 바꾸네. <laughs>
빛나는 내 모습 눈부시게 펼쳐질 거예요.
짠, 짠, 짠. 세계 최고 귀여운 안키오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유튜브, 트위치 채팅 테스트 중입니다. 동시 송출, 채팅 테스트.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나는 세계
최고 귀여운 버추얼.
함께 춤을 춰봐.
음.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오늘은 수코리아에서 게임 방송 킬게요. 수글로벌까지 안 키고 왠지 그러고 싶은 날이야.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귀엽죠. 버추얼 속에서 빛나는 별이죠.
아, 이거 왜 이래? 영어밖에 안 나와?
예쁘죠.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잠시만요.
내 목소리도
영어, 아니, 숲이 이상한데?
달콤하죠.
<laughs>
모든 순간이 설레는 나를 봐요. 세상이 노래하면 좋겠어요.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빛나는 내 모습 눈부시게 펼쳐질 거예요. 함께라면 모든 게 더 아름다워. 나는 세계 최고 귀여운 버추얼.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내 사랑으로 세상을 물들일게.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제가 광고 포함 표시를 달아야 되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코리아 이용영님 어서오세요. 원스휴먼 방송 오랜만이다, 그죠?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귀엽죠.
몸이 안 좋아서 못했는데 몸이 조금 이제 회복이 돼갖고 살짝 반은 아니지만 오늘은 좀 오랫동안 할 겁니다.
버추얼 속에서 빛나는 별이죠. 눈빛도 사랑스럽고 미소도 예쁘죠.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빛나는 내 모습 눈부시게 펼쳐질 거예요. 함께라면 모든 게 더 아름다워.
유로 태그를 달고 있습니다.
나는 세계 최고 귀여운 버추얼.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유튜브만 달면 돼.
내 사랑으로 세상을 물들일게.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끝. 됐다. 그래서 제가 아파서 게임을 계속 한동안 못했어요.
나는 세상에서 귀여운 버추얼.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내 사랑으로 세상을 물들일게.
그래서 이제 오늘은
나를 믿고 함께 춤을 춰봐.
아, 이거 트위치 꺼야겠네. 어쩔 수 없이. 아닌가? 뭐지?